한미약품은 경기도 화성시에 위치한 의약품 제조업체입니다. 한미약품은 2022년 4월 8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3.79% 상승한 27만 4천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2년 3월 10일 대비 약 1.11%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1년 7월 5일 37만 1,500원, 52주 최저가는 2022년 1월 27일 23만 2,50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1년 7월 5일 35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2년 3월 4일 9,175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한미약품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15.23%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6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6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6,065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2년 3월 16일 가장 많은 8,316주를 순매수하였고 2022년 3월 21일 가장 많은 7,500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13.38%에서 약 13.32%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1년 7월 5일 약 13.91%, 최저 지분율은 2021년 8월 9일 약 12.64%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1조 원이며
2015년 1조 대비 약 마이너스 8.68% 감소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1,254억 원으로
2015년 2,117억 대비 약 마이너스 40.79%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10.42%입니다.
순이익은 약 814억 원으로
2015년 1,626 대비 약 마이너스 49.72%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6.77%입니다.
한미약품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41.42배이며 지난 2016년 105.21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60.63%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3.64배이며 지난 2016년 4.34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16.23% 감소하였습니다. ROA는 4.21%, ROE는 8.78%입니다.
한미약품의 시가총액은 3조 3,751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103위, 코스피 종목 기준 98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2위입니다. 매출액은 1조 2,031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292위, 코스피 종목 기준 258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5위입니다. 영업이익은 1,254억 1,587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12위, 코스피 종목 기준 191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순이익은 814억 7,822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64위, 코스피 종목 기준 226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3위입니다. 지난 3개월간 증권사들은 한미약품에 대해 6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 하나금융투자가 가장 높은 가격인 41만 5천 원을 제시하였고 대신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34만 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38만 2,500원입니다. 지난 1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40만 원에서 34만 원으로 감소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32만 5,500원에서 27만 4천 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증권사들은 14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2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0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